안녕하세요. 강성범과 라이프 앤 유후!
이의정의 비즈니스!
자, 드디어 제가 제 짝을 만났습니다.
네.
여러분부터 우리 이의정 씨와 함께 여러분께 정말 유용한 소식들, 열심히 살아가는 중소기업들 이야기, 생활 속의 다양한 정보까지 여러분들께 전달을 더욱더 알차게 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참 먹거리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맛집들을 전국 방방 곳곳에 있는 맛집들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요즘에는요 획기적인 신제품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소식도 여러분들께 낱낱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예뻐지기 위해서 여성분들은 화장품에 이렇게 투자를 한다 얘기했는데 그보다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이 있죠.
그렇죠?
바로 성형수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또 많은 분들이 입체적인 얼굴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쁘띠 성형이라고 해서 요즘 연예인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붐이 되고 있기는 한데요.
네.
요즘엔 뭐 쌍수라고 하죠. 쌍꺼풀 수술 정도는 가장 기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쌍수라고 그래요?
네, 쌍수는 쌍꺼풀 수술을 쌍수라고 합니다.
한번 얘기했더니 술술 나오시네요.
네, 왜냐하면은 이 성형이나 쁘띠 성형은 좀 여자들이 좀 관심 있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찝었거든요.
네.
<laughs> 티 전혀 안 나죠?
티가 안 나는데요. 네. 자, 근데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뭐 어딜 가야 된다, 여기에 다 몰려있다, 좋은 데는.
<laughs>
근데 과연 좋은 데일까요? 글쎄요. 저는 의구심이 드는데 말이죠. 자, 그래서 요즘 지방 쪽에 개원을 하는 그 성형외과들이 실력이 입증이 되면서 이 흐름이 한쪽으로 몰리지 않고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이제 성형은 더 이상 특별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보다 간단하고 편리해진 수술 방법의 발달로 인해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는 성형수술. 이와 함께 전문 성형병원들도 수도권과 서울뿐만이 아닌 전국 곳곳에 속속 들어서고 있다는데, 경상남도 거제시, 최근 성형의 메카, 서울 강남의 트렌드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전문 성형외과가 문을 열었다는데,
아름다움에는 트렌드가 있듯이 성형수술에도 트렌드를 만드는 의사들이 있는데요. 현재 서울에서 최신 트렌드 수술과 시술들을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경남 거제에서 환자들이 만나볼 수 있는 병원입니다. 또한 저희는 환자들에게 수술을 양심적으로 권하고 수술할 환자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병원입니다.
그동안 지방에서 성형수술을 받고자 희망하는 이들의 경우 꼭 서울에 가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게 보편적인 생각. 하지만 이렇게 퀄리티 있는 전문 성형외과 병원들이 지방에 속속 들어서면서 환자들의 인식도 많이 달라졌다는데, 어디에 있느냐보다는 얼마나 전문적인 병원인가를 따져보게 된 것.
다른 데서 시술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계속 있다가 서울까지 가기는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전문의 의사 선생님 내려오신다고 해서 그 오픈을 했는데 거기 찾아가니까 병원도 되게 크고 친절해서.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최신 트렌드한 수술과 다양한 수술과 시술을 이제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수술 받은 환자들의 소개 등으로 인해서 찾는 추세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2명의 성형외과 전문의가 상주 근무를 하고 있다는데, 눈수술에서 지방흡입이나 코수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면의 성형외과 시술과 수술을 전담. 그중에서도 특히 주름 성형과 코수술의 경우 각각의 전담 분야를 정해 시술하기에 보다 정확한 진단과 시술이 이루어진다는데, 말 그대로 본인의 얼굴에 맞는 맞춤 성형이 가능한 것.
저희 병원 리프팅은 귀 앞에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특수실을 사용해서 늘어진 근막을 최대한 잡아당겨주고 남은 피부를 절제해주는 수술입니다. 수술 시간은 40에서 50분 정도 소요되며 수면 무통 마취를 하고 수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수술은 목처짐이나 볼처짐, 팔자주름, 이중턱 등의 효과가 좋으며 이전에 다른 수술로 큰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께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뭐 저희 병원의 성형이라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은 개인별 맞춤 코 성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환자분들이랑 상담해보면 제일 많이 요구하시는 게 뭐 연예인 누구처럼 해달라고 이렇게 많이들 요구하시는데요. 실제로 그 예쁜 코가 모든 사람들한테 이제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개개인별 개인마다 이마의 돌출 정도라든지 또는 입의 돌출 정도라든지 뭐 턱 끝의 볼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저희는 그거에 맞게끔 성형을 해주는 것이 코 성형이고요.
외모도 경쟁력인 시대. 전문 성형외과 병원들의 지방 진출과 함께 넓어진 선택의 기회. 하지만 과한 성형은 득보다는 실이 큰 법. 전문의와의 꼼꼼한 상담으로 자연스럽게 스스로에게 어울리는 아름다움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요즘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하는데요. 다른 사람이 성형수술을 해서 예뻐졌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수술과 자신에게 맞는 수술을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한 후에 결정하고 수술을 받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은 제주도로. <laughs> 네, 그죠?
말은 서울로 아닌가요?
말은 제주도에 많죠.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운 얘기 하지 마요, 나한테.
그리고 사람은 서울로, 뿌디 성형은 가벼운 동네에서.
예.
<laughs> 네.
가까운 동네에서. 예. 자꾸 대본에 저희들 저기 그 사자성어나 속담 같은 거 어려운 거 쓰지 마십시오. 예.
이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머리가 좀 퇴색돼가지고 어렵네요.
예. <laughs> 근데 맞습니다. 그 사실 성형수술이라는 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잘 됐는지 또는 이 붓기는 없는지, 잘 된 건지, 부작용은 없는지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확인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실력 있는 자기 집 근처에 있는 곳으로 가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왜 요즘에는 유명세 타가지고 뭐 누가 했다 그러면 그쪽 우르르 가고 또 누가 했다 그러면 우르르 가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경험해 본 결과 의사 선생님하고 충분한 상담을 해서 그 의사 선생님한테 믿음이 가는 곳, 그쪽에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누구 따라하고 내 얼굴이 본판이 그게 아닌데 누굴 따라하면 그 따라가기가 힘들거든요.
진짜
그러다 보면 더 과하게 과하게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좀 하실 때는 쁘띠 성형이라고 해도 충분한 상담을 하신 후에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오늘 둘이 같이 해봤습니다. 예. 어떠세요?
오늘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우선 그 뭐라 그럴까, 한 만난 지 12년 만에 만나는 거거든요.
예. 나 그동안 많이 늙었죠?
근데 주름이 진짜 많아졌어요. 그리고 말랐어요, 더.
아, 그래요?
좀 더 마른 것 같아.
아이고, 제가 건사해야 될 사람이 3명이 늘었는데, 예.
어떡해, 오빠 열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그런 분들 그 저희 정보 더욱더 유용하게 많이 사용하셔야 돼요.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딱 잡고 싶은 심정이실 거예요. 저희가 유익한 정보 정말 많이 전해드릴 테니까 저희가 보내드린 정보를 잘 새겨 들으셔가지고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더욱더 알찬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강성범!
이의정의 라이프 앤 비즈니스 또 만나요.
또 만나요!